캐나다의 문화 인류학자 깔레르보 오베르크는 새로운 문화로 진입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불안감을 문화 충격이라는 이론으로 정리해서 발표를 했는데, 그 요지는 새로운 문화를 처음 접했을 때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다가 6개월을 기점으로 점차 적응을 시도하고 1, 2년이 흐르면 적응을 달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일상의 변화를 하나의 새로운 문화로 본다면 2022년은 적응을 마치는 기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12년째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를 집필해온 서울대학교 김난도 교수는 그간의 책이 사회 변화와 트렌드에 대한 이해에 초점이 맞춰졌다면 이번에 집필한 트렌드 코리아 2022는 팬데믹의 영향으로 인한 트렌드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훨씬 더 절실해졌다고 강조합니다. 2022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 해는 위기를 잘 넘기고 pivoting에 성공한 기업들이 경영난에 빠진 경쟁사, 관련사를 인수합병하면서 승자 독식과 새로운 양극화가 발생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따라서 2022년 우리 사회가 호랑이처럼 포효하느냐, 고양이 울음에 그치느냐는 코로나 이후의 트렌드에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한 관점에 근거해 저자는 이 책의 핵심 키워드를 Tiger or Cat으로 정하고 2022년의 흐름을 10개의 트렌드로 세분해서 설명합니다. 현대인의 터전은 공동체가 개인으로 조각조각 부스러져 마치 모래알처럼 흩어지고 파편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저자는 나노사회라고 명명합니다. 나노사회의 현대인들은 1. 조각조각 흩어졌다가 2. 비슷한 끼리끼리 재집결한 후 3. 서로 메아리치며 자기 목소리를 높이는 특징을 지닙니다. 저자는 이러한 특징을 각각 모래알, 해시태그, 반향실에 비유합니다. 가족 공동체의 결속력이 상실되고 개인들이 모래처럼 흩어지는 개인화 현상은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없고 온전히 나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만남의 기준은 집단적 정체성보다 개인의 취향이 더욱 중시됩니다. 밤고구마를 좋아하는지 촉촉한 호박고구마를 좋아하는지를 두고 밤고, 호고의 해시태그로 끊임없이 자신을 labeling하며 같은 취향의 사람들과 만남을 추구합니다.
취향으로 뭉친 집단에서는 서로 선호하는 정보만을 주고받기 때문에 자기 확증적 편향이 강조되기 쉽습니다. 결국 같은 의견의 메아리 속에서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 옳고 주변 사람도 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믿게 됩니다. 이를 반향실 혹은 echo chamber 효과라고 합니다. 나노사회의 특징은 산업화 이후 전 세계적으로 꾸준히 나타나는 현상으로 그 부정적 영향이 심각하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바꾸고 극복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저자는 나노사회가 거부할 수 없는 도도한 흐름이자 필연적 결과이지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즉, 나노사회의 트렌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차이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 폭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받아들이는 취향의 확장을 통해서 공동체의 유대를 돈독히 하는 노력만이 갈수록 원자화하고 있는 한국 사회의 분열을 막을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라는 게 저자의 설명입니다. 19세기 미국의 골드러시에 빗대어 2022년 대한민국에서 수입을 다변화, 극대화하고자 하는 노력을 저자는 머니러시라 명명합니다. 머니러시는 두 가지 이상의 일을 하는 투잡, N잡과 빚투나 영끌처럼 부채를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머니러시 현상은 양면성을 갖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이 전망되는 2022년에는 빚투, 영끌로 표현되는 과도한 레버리지가 위기의 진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머니러시 트렌드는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을 뜻하는 앙터프리너십을 발현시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득템력은 지불 능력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상품을 얻어내는 소비자의 능력을 뜻합니다. 득템력은 현대사회에서 구별짓기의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사회학자 피에르 부르디외가 지적했듯이 구별짓기는 과시의 필연적 결과로서 소비의 의미에 커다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득템력을 즐기고 과시하는 심리를 겨냥해서 한정된 물량만을 판매해 소비자를 굶주리게 만드는 헝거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득템 능력이 소비의 신권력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러스틱 라이프란 날것의 자연과 시골 고유의 매력을 즐기면서 도시 생활의 여유와 편안함을 부여하는 시골향 라이프 스타일을 지칭합니다. 러스틱 라이프는 도시와 단절되는 이도 향촌이라기보다는 일주일에 5일 정도는 도시에 머무르는 5도 2촌을 실천하면서 삶의 소박한 촌스러움을 더하는 새로운 지향을 의미합니다.
Rustic족에게는 수려한 관광지보다 불멍, 풀멍, 물멍이 가능한 곳이 더 소중한 명소가 됩니다. Rustic life는 반드시 시골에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도시에서 텃밭을 가꾸거나 콩나물이나 상추와 같은 작물을 재배하는 홈 파밍을 통해서 rustic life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삶에서 일과 여가의 균형을 찾는 워라밸을 지나 이제는 도시적 삶과 rustic life의 균형, 일명 러라벨이 새로운 트렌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흔히 달콤한 디저트를 가리켜서 guilty pleasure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은 고칼로리 음식을 먹는다는 죄책감에서 벗어나 건강하면서도 맛있고 효율적이고 재밌는 건강관리를 원합니다. 저자는 이러한 건강관리법을 헬시 플레저라고 명명합니다. Healthy pleasure의 등장은 코로나19 시대의 결과적 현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파편화된 나노사회 속에서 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 라는 흐름과 맥을 같이 합니다. 이러한 트렌드의 확산은 건강의 패러다임이 치료에서 예방으로 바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일명 early care syndrome이라 불리는 이 양상은 소비시장의 주축이 된 MZ세대의 전폭적 지지를 받으면서 하나의 거대한 트렌드로 자리 잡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엑스틴은 1970년대 출생자로서 경제적, 문화적으로 풍요로운 10대 시절을 보내면서 자유롭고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간직한 세대라는 의미와 10대 자녀와 라이프스타일을 공유하는 세대라는 의미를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엑스틴은 지금의 MZ세대보다 더 큰 충격을 던지면서 세대 담론의 출발을 알렸던 신세대의 원조였습니다. 자본주의 키즈에서 자본주의 어른으로 성장한 이들은 이커머스 업계의 큰 손이자 새로운 서비스를 시장에 안착시킨 중심이며 가장 큰 소비력을 갖춘 집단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입니다. 당분간 대한민국 소비시장은 엑스틴이 이끌고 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바른생활 루틴인은 자기주도적으로 생을 살아가고자 하는 신인류라 할 수 있습니다. 루틴은 의식적으로 반복하기 위해 세운 계획 혹은 일련의 행동 등을 뜻하는데요. 바른생활 루틴이들은 자진해서 목표를 만들어 자신을 묶고 함께 습관 공동체를 만들어서 타인의 도장을 받고 매일매일 되돌아보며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작은 성취를 확인해 나가는 자기 다짐적 삶의 태도를 보입니다. 최근 다이어리를 열심히 꾸미는 다꾸족이 증가하면서 다이어리 용품의 매출이 전년 대비 61.9%나 성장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루틴이 소비자들의 성실한 하루를 지원하는 마케팅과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수립하는 게 기업의 과제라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실재감 테크는 시공간의 물리적 한계를 극복하고 완전한 실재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사이도스 스튜디오 X가 만들어낸 로지는 그녀가 가상 인간임을 밝히기 전까지 사람들은 로지를 실제 인물인 줄 알았습니다. 실재감 테크는 단지 기술적 완성도의 문제가 아니라 수용자들이 얼마나 몰입하고 그 기술이 제공하는 혜택 속에 실제처럼 존재한다고 인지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실재감 테크가 수행하는 기능은 초월입니다. 실재감 테크를 통해 여러 제약을 지우고 감각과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다면 현실에서 결핍된 정체성에 대한 욕구를 충분히 추구할 수 있을 것이며 나노사회가 초래한 고립감을 해소하는 긍정적인 역할도 할 것입니다. 제조자가 생산해 유통업자가 판매하면 소비자가 구매하는 시장의 오랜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소비자 개인이 독자적으로 상품의 기획, 제작, 판매를 총괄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러한 소비자 주동 유통 과정을 동료 소비자들의 좋아요에서 출발한다는 의미에서 라이크 커머스라고 명명합니다. 이제는 쇼핑을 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다가 아무 때나 구매 버튼을 눌러서 사는 항시 쇼핑 시대가 됐습니다. 소비자들은 예전보다 좀 더 낫거나 경쟁 제품과 다른 상품이 아니라 가장 나다운 상품을 만났을 때 좋아요를 누르고 지갑을 엽니다. 무엇이 나다운 것인가 라는 질문이 차세대 유통의 미래를 좌우하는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러티브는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이 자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해석해 가는 창의적인 과정입니다. 비즈니스 영역에서 소비자가 공감할 수 있는 내러티브를 만들기 위해서는 감성과 상징에 어필하는 미토스를 발휘하고 고객 공동체와 함께 만들어가는 세계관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나아가 고객이 사랑에 빠질 수 있는 로맨스 내러티브를 들려줄 수 있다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정치 영역에서도 내러티브를 잘 구사하는 지도자는 대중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2022년에 치러질 두 번의 선거는 내러티브 전쟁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와 함께 가짜 내러티브의 확산도 우려되기에 정보를 주체적으로 해석하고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미디어 literacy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저자는 현대사회에서 내러티브가 강력한 자본의 역할을 한다는 뜻에서 트렌드 코리아 2022의 마지막 트렌드로 내러티브 자본이라는 키워드를 제안한다고 밝힙니다. 그와 함께 2022년을 새로운 도약의 원년으로 삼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나만의 내러티브는 무엇인가 라는 물음을 가져야 한다는 강조의 말로 이 책의 결론을 맺습니다.